일단은 이제 붉은 말의 해가 되면서 이분들이 기운을 조금 받기 시작합니다. 이미 이제 받고 있으신 분도 있으셔. 근데 이분들이 선발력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병오년이 딱 다가오면서 춘삼월이 딱 지나잖아요. 그러면 실행력이 조금 생기기 시작해요.
음.
아, 나 할 수 있다. 나 하고 싶다.
음.
무언가 도전하고 싶다. 그 다음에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게 좀 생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당하림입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요.
네.
미리 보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천구백팔십 년생 사십칠 세가 되시는 경신생 원숭이띠 운세 알아볼 겁니다.
네. 음, 네.
어, 선생님께서 신점 임점으로 바라보셨을 때 어, 팔십 년생 원숭이띠 분들 어떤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드셨을까요?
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 살아오면서 일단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기운 같은 거를 써먹지를 못하죠.
네.
왜냐하면 똑똑하기도 하고, 그 다음 순발력도 조금 뛰어나거든요. 가지고 태어난 모든 것들을 적절하게 사용하지 못한 느낌?
음.
음, 이런 느낌이 조금 많이 들어요. 그리고 좀 칼 같은 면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경신생들을 이제 보면은 이게 뭐냐면 인간관계에 대한 거예요. 이게 자기가 아프니까 아프기 싫어서 뚝 끊어내는 느낌. 그 다음에 또 약간 겁쟁이인 것도 있어요.
음.
어, 그런 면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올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몇 달 남질 않았어요. 음력으로 보면. 지금 이제 시월 상달이거든요. 지금 오늘이 시월 초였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근데 이제 동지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동지부터는 내년의 기운, 병오년의 기운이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경신생들 같은 경우는 이 붉은 말의 해에 이제 좀 창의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손발력 이런 게 조금 많이 발휘되는 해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삼재도 정말 힘들었고, 그 다음에 가정도 좀 편하지 않았고, 그건 남자 여자도 좀 똑같은 것 같아. 그러나 이제 작년부터 조금 내가 물을 이제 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조금 물이 조금 운이 조금 돌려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조금 많이 들었어. 근데 다만 이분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금전이 다 풀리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몸도 조금 안 좋으시기 시작했어. 이거는 이제 중년이 되려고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정신과 약을 드시는 여자분들도 제가 많이 봤고, 자녀분들로 이제 사춘기가 이제 도래해서 이제 분들도 봤고, 그 다음에 이혼하시는 분도 많이 봤고, 그 다음에 사업이나 일적으로 만세를 부르시는 분도 바닥을 치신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항상 희망을 조금 갖고 있는 건 이분들이 그래도 고집은 나름대로 세지만 또 이끄는 대로 또 좀 잘 오시더라고. 그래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붉은 말의 해가 되면서 이분들이 기운을 조금 받기 시작합니다. 이미 이제 받고 있으신 분도 있으셔. 근데 이분들이 선발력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병오년이 딱 다가오면서 춘삼월이 딱 지나잖아요. 그러면 실행력이 조금 생기기 시작해요.
음,
아, 나 할 수 있다. 나 하고 싶다.
음,
무언가 도전하고 싶다. 그 다음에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게 좀 생겨. 그 다음에 이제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다. 예를 들자면 개인 사업자다. 아니면 어, 어떤 이렇게 소상인 이렇게 운영을 하고 계셔. 가게를 운영하고 있으시다면 발돋움을 조금 하실 게 좀 보이고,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 요만큼만 틀 것 같, 틀어도 뭔가 운이 조금 솟을 것 같은데 이거를 찾지 못했다면 내년에는 이렇게 바라보는 직관력 있잖아요. 의지력 같은 게 조금 이분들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로 조금만 건드려주면 조금 솟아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조금 내가 기도를 하면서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운을 조금 잘 타고 흐름을 좀 가신다라고 하면 좀 해결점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몸이 조금 안 좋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운이 들어올 때 기운이 딸리잖아요. 체력이. 그럼 이게 버티지를 못하거든. 그래서 내년에 이분들이 성주 운에 중년 성주가 또 들어오는 해운이기 때문에 춘삼월까지는 조금 힘들어 보여요. 어, 혹은 단오달이라 그러거든요. 단오달까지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여름이 지나면서 내 운이 발복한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문서, 어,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문서, 그 다음에 어, 이제 집이라도 이사가를 간다던가 이렇게 무슨 문서 체인지가 될 일이 분명히 올 가을부터도 있었다. 그 다음에 떨어져 지내셨던 분들이 다시 만나서, 주말 부부 하셨던 분들이 다시 만나서 같이 합쳐지는 것도 보이고 또 이렇단 말이야. 아니면 혹은 반대로 갈라지는 분도 있, 있다는 얘기예요.
음.
이 얘기는. 그래서 마흔일곱이라는 이 무거운 성주 운이 예? 오기 때문에, 대성주가 오기 때문에 초반에는 조금, 초반까지는 힘들 수 있어요. 어, 정신을 못 차리겠거든. 어디로 내가 기운이 뻗쳐나간지를 이렇게 막 살려고 발버둥, 이렇게 안테나를 막 여기저기 세우고 있는 느낌. 이 느낌이 되게 많이 들으셔. 근데 좀 모든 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도 있으셔. 왜냐하면 삼재 때, 지난 삼재 때 너무 힘들었었고, 그 다음에 갑진년도 살려고 발버둥을 쳤던 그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병오년에는 나의 직관력과 그 다음에 의지력과 그 다음에 나의 실행력이 합쳐지는 운이라고 보면 돼요. 어? 그래서 기회를 조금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많이 드는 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경신생들 같은 경우는 겉으로는 괜찮은 척 되게 많이 하고 당당해. 그리고 자존심도 굉장히 세요. 엄청나요. 이제 보기에는 나는 아니야. 하지만 내 안에 있는 자존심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 자존심만 조금 수그리다 보면 내가 하시는 문서, 문서적인 거나 아니면 배우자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과만사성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집에 대한 단도리가 먼저 초장에 좀 들어가실 거예요. 병오년에 정리정돈을 내 가정부터 할 거라고. 이분들이 잘못된 거를 바로 잡고, 그 다음에 사업이나 뭐 직장이나 어, 일에 관한 거를 그 다음에 잡으실 거야. 물론 먹고 사는 게 너무 중요하기도 하지만 내가 경신생들이 특히 여자분들을 보면 아이에 대한 그게 굉장히 크신 애착을 좀 가지고 있으신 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엄마들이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근데 이제 배우자 분들을 보통 이분들이 상충을 먹던지 원진을 끼고 결혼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
음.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이제 포기할 건 좀 포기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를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속으로 끙끙 앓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중년성주가 들어오는 해운이 아니야. 근데 또 여자분들이 사회활동을 너무 많이 하시잖아. 그러다 보면 여성주도 만만치 않게 세단 말이야. 그래서 경신생에 나는 자손나비를 어, 여자분을 배우자로 데리고 살면 어, 생활력은 있으나요? 많이 부대끼실 거예요. 왜냐, 이렇게 지는 걸 좀 싫어해. 자존심이 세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아마 내년에 남자분들이 경신생하고 살고 있으신 분들이 빵 터질 일이 좀 많으셔. 어, 이미 터졌을 수도 있고. 그래서 경신생의 여자분들은 내가 원숙미가 조금 생기는 해운년, 나를 좀 되돌아보는 해운년이 내년일 거다. 그래서 가정을 조금 지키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 사업체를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문서를 조금 내가 잡는 게 보이거든요. 예를 내가 A라는 업체를 잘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B라는 거를 하나 인수를 한다든지 새 그 업체를 협력업체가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흡수하는 게 보이거든요, 내년에는. 그러면 그럴 때 이 문서를 지을 때는 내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어야 돼. 경제적으로 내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무리수를 조금 던지는 게 좀 보여요. 뭔가 될 것 같거든. 내년에는 직관력과 실행력이 같이 움직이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들이 발빠르게 그 문서를 잡아놓고 막 고름, 보름 짜는 게 보여. 고민하고 고뇌하는 거 힘들어서. 그러나 그때는 좀 진중한 상담을 좀 하셨으면, 잡고 오셨을 때는 정리를 하면 되는 거야. 기운 정리를. 자, 그러면 제가 올해 제, 제일 어, 상담을 많이 한 띠 중에 하나가 양띠예요. 왜냐면 성주운의 마흔일곱에 성주운이 무엇입니까? 라는 거를 얘기를 해. 그래서 나는 경신생들한테 미리 얘기를 좀 드릴 거, 봄성주는 받는 거는 아니에요. 가을 성주를 받아. 왜 가을 성주냐고 물어보면은 옛날에 농경사회예요. 그래서 먹을 게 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이 농경에 어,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해꽁맞이를 올렸어요. 감사 인사로 무탈하게 올 한 해도 농사를 지었고 가족들을 무탈하게 해주, 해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주를 갖다가 대청마루에다가 이렇게 복조라를 이렇게 올려놓기도 하고 지역마다, 아니면 어떤 표적을 해가지고 이렇게 안방에다가 해놓기도 하고 항아리로 또 모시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여러 가지로 이제 성주를 각 지역마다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집안 내에서 천신에서 내려주는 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어떤 행위를 해야 되나요? 그러면 무속행위를 해야 되나요? 절차를 밟아서 그걸 받아, 맞습니다. 어, 절차를 밟아서 그거 맞습니다. 그래서 가을에는 내가 빌고 있었던 그 전안에 가서 성수님하고 합의하에 저 성주 운맞이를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또 남자분들이 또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직장 생활을 하시거나 아니면 또 반대로 여자분들이 개인 사업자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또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면 내가 십 년 대운을 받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흔일곱이라는 이제 중년으로 본격적으로 가는 십 년 대운이 열리는 해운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신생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눈물 날 것 같지? <laughs> 그래서 제가 빌, 빌었던 분들 중에 경신생들 분들이 어, 조금 끈기가 없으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왜냐면 사람은 좋으나 빌어가는데도 끈기가 필요하고 내가 잘 되려고 하면 끈기가 필요하는데 이렇게 뭐라 그러지, 마음이 이렇게 너무 꿀렁꿀렁 너무 많이 거려. 근데 이 마음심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마음 먹은 대로 움직여야 된, 행을 해야지 이게 마음이 잡혀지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심란할 때는 뭐예요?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버릴 건 버리고 이걸 하잖아요. 근데 경신생 분들 욕심이 많은 거는 괜찮아요. 그러나 그 욕심이 실행력이 없고 끈기가 없고 매일 지속적이지 않는 욕심이고 마음뿐인 욕심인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나의 직관력, 꿈도 잘 꾸시고 그 다음에 예지몽도 잘 꾸시고 그 다음에 아 저거는 될 것 같아, 저 사람은 저렇게 될 것 같아, 이런 그런 거를 하지 마시고 몸이 움직이셔야 돼. 그리고 마음이 있으면 몸을 움직이셔라. 그리고 실행하다 보면 하나씩 이루어질 겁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만신은요, 옛날 설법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지 그냥 세법을 내려가지고 그냥 없는 거를 갖다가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통 방법대로 성주를 내려드릴 거고, 또 그 행위를 통해서 본인들이 무언가를 해야 되나요? 물으시면 분명히 해야 된다는 거지. 왜? 저는 설명할 때 그냥 이렇게 세, 설명을 하거든요. 우리 하나의 혈관이라고 생각을 하자. 내 운의 그 통로가. 근데 거기에 상문을 입었고, 어, 그 다음에 묘탈이 났고, 그 다음에 갖가지의 무언가의 신적인 게 내 운을 혈관을 다 막고 있다. 근데 여기서 심장에서는 새 피를 주려고 펌프질을 계속 하고 있어. 근데 이게 너무 신적으로 막혀 있으면 이 새 피가 들어가지를 못해서 우리가 뭐예요? 뇌경색, 뇌출혈이 일어나듯이, 무언 사건 사고가 몸에 신호를 주듯이 운에서도 내가 년, 월, 일에 따라서 집안 내 사연에 따라서 터지고 만다 이거지. 때로는 아이로, 때로는 부부관계로, 아니면 내가 투자한 게 그냥 땡전 한 푼도 없듯이. 그러니까 인간사가 좀 낀다는 거지. 인동토가 난다든지. 그래서 내가 어떤 걸 투자해서 돈을 잃어버리는 상황, 이런 상황들이 오기 전에 미리 청소를 하고 내 운을 받아서 쉬운 일곱까지 무탈하게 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미리 미련에 어, 방지를 하시라. 운을 맞으시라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단지 하나 우리 지금 경신생들이 올 해운년에 <clears throat> 뒤돌아보세요. 빌고 있으신 분들은 좀 느낄 거야. 운이 바뀌고 있는 거. 근데 몸이 아프다는 거는 내가 바빠진다는 거야. 근데 상반기 때보다는 이 중반부, 어, 음력, 어, 유월, 칠월이 지나면서 본격적으로 운이 도래하기 시작하거든요. 움직임이. 그렇다라고 하면 벌써 그 기운은요, 본인들한테 와 있을 수도 있어. 동지부터. 그러면 식구들 중에 사 인 가족 중에 삼재가 있거나, 그 다음에 내 배우자하고 원진이 껴있거나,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연, 월, 일, 일을 말을 하잖아. 그러면 이 식구들의 운을 다 먹고 가. 그러면 우리가 법사님을 불러가지고 축원을 딱 들어보세요. 그러면 기본 축원부터 성주 축원부터 조항 축원부터 쭉 하세요. 제가 또 원하기도 해요. 어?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이 홍수마귀나 삼재풀이를 할 때는 우리가 살풀이가 들어가요. 어? 먼 살, 먼 살, 먼 살, 먼 살, 먼 살, 부부의 공방살 다 축원을 하세요. 법사님이. 축원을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따로따로 살풀이 할 필요가 없다. 나는 항상 설명을 하는 게. 그래서 이 홍수마귀만 삼재풀이 식구들마다 하는 것도 이 경신생이 나는 자손나비는 이미 보호막을 막고 가는 거야. 어? 그래서 욕심 많으신 만큼 이거 지하금장 얼마 안 하거든. 어? 그거보다 내가 얻어지는 게 더 많다. 그러면 내가 노력하자. 욕심만 많을, 이것도 실행이야. 하나의 운을 트는. 그래서 기운 정리를 동지 때 어느 정도 하고 내년 해운년 병오년을 맞이하고, 이해하셨죠? 그래서 그것만 해도 내가 일단 하나 갑옷, 갑옷은 입고 있는 거야. 그리고 가을 성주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사건 사고가 다 터져가지고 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 음. 그리고 올 한 해 을사년 어, 고생 많으셨고, 그 다음에 또 몇 년 동안 너무 고생하신 거 병오년에 어찌 됐던 간에 병오년에 바로 실행이 되진 않아요. 여름자락이 지나면서 더 좋아집니다. 희망 갖고 좀 움직이시고 상담하실 때 내년을 맞이할 준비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